제 여기 자체 짜면은 또 금방 물리는데 그치 짜진 않지만 맛은 강질 맛이고. 단건 아니야, 그냥 달큰한데. 음. 그렇첫 맛이 훅매고딱 끝나 그냥. 음. 아. 와, 이거 빨지그랬어 <laughs> 아, 이거 걸리는 거는 어? 민상 어? 형 <laughs> 나랑 콤비네 거의 요즘에, 요즘에 어. 계속 너하고나 걸어. 우리 집은 반반씩 나눠가네 항상. 하하 참 거. 맛있죠? 음. 알겠어. 아유 저 뭐야. 어떤 맛이야? 좀 매콤해? 아니면 어떻게? 매콤달달. 음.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먹고 음. 싶어 했던 그 어. 맛이야. 아니 안 맵다. 쌈은 문세윤인데, 사실. 말할 것도 없다. 조반도 커. 코키 넣고. 코 아, 올리고. 코키, 그리고. 김치 올리고. 아, 웃긴다. 나 다섯 던 야, 근데 쌈장이 뭐예요? 진짜 만드신 아, 진짜요? 와, 이거 야, 이거는. 아, 미안해지는데. 음. 음. 음 제가 본3